오늘 어디가 우리?
어제 뭐 말로
네. <laughs> 주말에는 반드시 놀러 가야 되겠죠. 여기 국립대구과학관이고요. 여기 우리 옆에 꿈나무과학관입니다. 여기가 또 삼에서 육 세 아이들 놀기에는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재밌게 놀아볼까? 알았어. 우와, 여기 잘 돼 있다.
사진 찍어보자.
사진 찍어보자고? 언제부턴가 예쁜 추억 남기는 걸 제일 좋아하는 아이들이 되었네요. 입구부터 재밌는 게 많죠? 삼십육 개월 미만은 무료, 그 외에 어린이와 성인은 인당 삼천 원입니다. 이현아 어디까지 가? 테마들이 조금씩 바뀌어 있어요. 예전엔 이게 없었거든요. 닫지 말고 이렇게. 어, 그렇지. 오전 일찍 도착하긴 했지만 사람들이 너무 없어서 좋긴 합니다. 대구에 놀러 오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추천하는 장소이기도 하죠.
아빠, 나 주연이가
어, 열 시 오십 분부터
엄마 이거 안 해.
여기 또 무료, 무료 체험관이 있네요. 와, 이거 좋은데? 우리 아이들 그래도 예전에 한번 와봤다고 알아서 잘 찾아갑니다. 유진아 뭐야? 우와, 공이 움직인다. 애들 바쁘죠? 주말에 너무 키즈카페만 갔더니 애들 노는 거만 관심이 많아서 이런 좀 과학적인 테마가 있는 곳으로 와서 설명도 좀 해주고 하면. 태풍이다, 태풍! 우와, 태풍 진짜 빠르다. 여기 실내가 또 따뜻해요. 그래서 애들 오자마자 잠바를 바로 벗었는데 저는 뭐 뱃살 이슈가 있어가 벗진 않겠습니다. 출발한다! 나온다, 나온다, 이제 나온다! 우와, 신기하죠? 어, 다시 해봐, 유진이. 아빠처럼. 제트 엔진이래, 제트 엔진. 와, 이거 아빠가 좋아하는 거다. 우와. 일, 일어서야 돼, 일어서야 돼. 유진이 보여? 오, 요렇게 보이는 겁니다, 요렇게. 오. 다 막, 애들 다 너무 바쁘게 움직이니까 쫓아갈 수가 없어. 엄마 봐, 엄마. 엄마 봐, 엄마. 와, 역시 뭐. 뭐 스트레스 풀러 왔니?
안녕. 아빠 내가 운전할게.
어, 시작한다. 사실 이거 플레이스테이션이라 제가 먼저 하고 싶긴 했는데 우리 이진이는 아빠 닮아서 자동차가 갈란가. 할 것들이 너무 많아서 멈추는 곳마다 즐거움이 있는 곳이죠.
도시를 지켜라. 자, 이제 우리가 다 같이 도시를 지키는 거야.
자, 오세요. 유진아 어디가?
둘이 저렇게 또 뭉쳐갖고 노는 거 보면 또 쌍둥이 같기도 하고 웃겨요, 아들. 놀다가 갑자기 사라져서 또 저거 저거 하고 있어. 이제 티켓 가지고 체험활동하러 가자. 삼십 분의 짧은 시간 무료 만들기 체험이었는데요. 생각보다 재미있었고 선물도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이들의 집중력도 상당히 좋았네요. 아, 여기 포토존 좋다야.
됐다.
야, 나오시고요. 나가기 전에 또 포토타임의 시간이 있어서 아이들의 추억거리도 하나 만들어보고 가네요. 사진만 찍는 거예요. 여기 바로 유아 놀이터입니다. 여기는 어린아이들이 딱 놀기 좋은 공간들로 구성이 되어 있죠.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이런 공간까지 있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우와, 연이 언니는 잘 올라가네. 역시 정글짐도 잘 돼 있습니다. 그물 정글짐. 공학적으로 참 신기합니다. 이런 끈들을 보면 이걸 와 이렇게 쫙 따서 만든다는 게 와 놀랍네요. 놀라워. 으짜! <laughs> 그래도 뭐 시간은 잘 갑니다. 슈! 거의 뭐 건축 장인분이 만들어 놓고 가셨네요. 그러니까 집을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 있지? 그냥
이 고기 맛있지 않아요?
소고기가 아닌데.
이 고기야 많이
고기요? 이리 와. 이리 와.
이제 나와?
이리 와.
똑같네. 아빠 똑같네.
이렇게 있다.
엄마가 똑같네.
스티커 사준 거 있잖아, 하츄핑.
어.
거기에 지가 얼굴 그리고 머리 그리고 하츄핑 스티커 있잖아. 옷 있잖아.
어.
그거를 지가 붙여서 그 지가 그림 그린 거에 핀, 핀 모양 붙이고 이렇게 해서.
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자동차. 우와, 이게 또 진짜 리얼리티하게 잘 만들었어. 어? 엄마 타기에 따, 따가 이가?
출근역이 오빠 딱 좋다 이거.
어.
딱 내만 탈 때.
어.
어, 사도 되겠다 이거.
어, 이거 타도 돼. 올라가. 오, 야, 출발한다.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눌러줘, 눌러줘. 야, 눌러줘. 삼 층은 자동차의 역사와 기술 관련된 곳인데 이곳의 장점은 아이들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곳이죠. 어, 어, 스캐너 다 그게 전부 다 뭐 성주도 그렇고 다 비슷, 비슷한 방식이네. 아이들을 위한 방식이네. 그래도 첫째 딸이 집중력이 제일 좋네요. 중간중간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서 너무 좋죠.
조이네가족.
조이네가족 자동차가 다니고 있습니다. 우와.
아빠, 진짜 어디 있대요?
야, 이거 잘 만들었네. 우와.
이제 진짜 자율주행 시대가, 시대가 곧 오겠죠? 오 단계. 기다려줘. 출발한대. 오, 오, 오. 시야 불안정, 시야 불안정. 안개가 너무 많대. 조심해 운전해줘. 천천히 운전해줘. 알겠지? 이렇게 막내딸의 한을 풀어주고 있습니다. 야, 개인적으로 카니발이 이렇게 쫙 들어간 디스플레이였으면 진짜 얼마나 예뻤을까요? 그죠? 어, 운전자, 뭐 홍채인식, 안면인식, 지문인식. 어, 현대모비스에서 만들어 보죠. 음, 초대박 아이들. 포니가 있습니다. 포니. 전 어릴 때 포니 봤어요. 포니 픽업 트럭이죠. 작긴 작다. 음, 저렇게 가는 거 보면 좀 웃기기도 하고. 자, 국립대구과학관 식당으로 갑니다. 식당. 뭐 사람 많습니다 오늘.
자, 빵부터 먼저 먹고 있어.
엄마 빵 가져.
음, 기다리세요.
빵부터 먼저 먹고 계세요. 엄마 아빠 나눠줄게요.
식당까지 갖춘 곳이라 멀리 움직일 필요가 없죠. 요즘 우리 아이들은 많이 놀고 나면 더 많이 먹는 것 같긴 합니다.
오, 잘 먹네.
아, 이게 처음 보는데 자동 손세척기가 있습니다. 여기 센서를 이렇게 위치시키면, 우와,
여기다.
밥 다 먹고 딱 오기 좋은 코스죠. 공간 이 층에 딱 오면 됩니다.
얘네 잘하래, 잘하.
와, 이은이 여기 옛날에 못 들어갔네. 들어가 볼까? 뭐지? 우와! 옆에 터치해줘. 우와! 용오름이래, 용오름. 아이고, 신났다, 신났어, 신났어. 이야. 와, 잘했어요.
깜깜해졌네.
우와.
우와, 꽃이다, 꽃.
이게 뭐지?
저거 뭐지? 얘는 아까 우리 지구 과학 봤잖아, 맞지? 지구.
와, 사막이래, 사막. 모래밖에 없다, 야. 자, 얘, 내, 내가 제일 무서웠던 매미.
매미.
태풍이 엄마한테 가지, 엄마한테. 태풍이야, 태풍. 쓰레기를 모아! 쓰레기 다 모았다. 우와, 바닥에다 쓰레기도, 쓰레기를 모아주세요. 우, 쓰레기를 모아주세요. 오, 일어났다, 야. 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진아, 신발로 차면 안 돼. 차.